안녕하세요, 여러분. 연말 기념으로 제가 목소리 공개를 하게 됐습니다. 오, 오늘 만들어 볼 것은 액체 괴물인데 그냥 액체 괴물이 아니고 햇빛을 보면 색이 변하는 액체 괴물을 만들어 볼 겁니다. 지금 제가 들고 있는 이 가루가 그 역할을 하게 될 거예요. 그럼 시작해 볼까요? 먼저 볼에 아이클레이를 녹여주세요. 매번 하면서 느끼는 건데 이거는 정말 팔 아픈 작업이죠. 아, 팔 아파. 아무튼 이 정도면 될 것 같네요. 여기에 물풀 조금 넣고 저어줍니다. 다음은 액괴를 넣어야 하는데 쓰던 우유병 액괴가 없어서 전구 액괴라도 넣어볼게요. 뭉칠 때까지 저어줍니다. 이게 좀 뭉치는 건지 안 뭉치는 건지 왠지 실패할 것 같은데. 이런 액체 점토가 돼버렸어요. 이 전구 액괴로는 액체괴물 만들 때 사용을 안 하겠습니다. 다시 액괴를 만들어줍니다. 다 아는 방법이니까 생략할게요. 여기에 아까 그 마법의 가루를 넣고 섞어줍니다. 가루라서 골고루 섞어줘야 돼요. 바풍도 잘 되고 아직은 일반 액괴랑 다를 게 없죠. 물도 좀 더 넣고 뭉쳐줄게요. 자, 이제 다 됐으니 나가서 확인해 볼까요? 지금 제가 있는 데는 현관인데 밖으로 나가보겠습니다. 오, 보이나요? 보라빛으로 변했어요. 흰색과 비교를 해보겠습니다. 저희 집 멍멍이가 비교 대상. 비교하기 딱이죠. 오, 어때요? 색이 확실히 보이죠?
아유.
신기하네요, 이거. 오, 햇빛을 안 받은 쪽은 하얘요. 이렇게 보니까 더 잘 보이네요. 그늘, 햇빛, 햇빛, 그늘. 하얀 부분이 변하는 게 보이나요? 다시 비교하기.
안 돼! 갖고 싶나 봐요. 귀여워. <laughs> 귀여워. 그늘로 오니까 흰색으로 변하고 있어요. 안으로 들어오니까 확실하게 변한 게 보이네요. 반쪽만 가리고 햇빛을 쐬볼게요. 짠! 가리는 동안 손이 붙어서 엉망이네요. 다시 이렇게 가리고 짠! 이렇게 하면 다시 흰색. 신기하네요, 이 마법의 가루. 자, 이제 감상 한번 해볼까요? 연말을 맞아 목소리 공개를 해봤는데 많이 어색하고 오글거리네요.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. 안녕! 헉! 잠깐 올려놨는데 붙었어.